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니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인데요. 평상시 휴일을 제가 어떻게 생활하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찍고 있는 카메라는 DJI OSMO 액션 4고요. 얼마 전에 제가 샀습니다. 지금 액션 5가 나왔지만 액션 4가 좋은 가격으로 쿠폰을 매겨가지고 저렴하게 잘 구매했습니다. 예쁘게 나오나 잘 모르겠네요. 네, 이렇게 화장까지 끝냈는데요. 제가 어저께 아이콘 시암에 갔다가 로프트라고 일본 체인점 문구점에서 요걸 샀습니다. 제가 미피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요거 뭐라 그러지? 랜덤 뽑기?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요거는 폰 스탠드예요. 액자 같은 느낌의 미피가 들어있고 핸드폰을 거치할 수 있는 이런 건데 이렇게 총 6가지 종류가 있고 2가지 시크릿 에디션이 있다고 합니다. 중국산이야. 중국어로 아예 다 나와 있고요. 정품 딱지는 붙어 있습니다. 가격은 많이 비싸요. 395밧, 거의 16,000원인데요. 요거 한번 까볼게요. 사실 미피가 다른 게 몇 개 더 있었는데 다 너무 귀여웠는데 이게 한번 사면은 걷잡을 수 없을 것 같아서 참았다가 요거는 못 참고 샀습니다. 과연! 나는 사실 갖고 싶은 거는 다 귀엽긴 한데 버터플라이만 조금 별로고 나머지는 다 괜찮거든요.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오, 귀여워. 근데 이게 자석이에요, 여러분. 여기 자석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자석. 졸기. 뒤에도 이렇게 자석이 있고. 이게 핸드폰 거치야. 요런 식으로 거치하는 건데요. 이게 각도도 되게 불안정해가지고 핸드폰을 거의 수직으로 봐야 돼. 실용성은 없지만 귀여우니까 됐다. 방금 영상 찍었는데 날라갔어. 길거리에 공사들을 해가지고 좀 길이 위험했어요. 리얼한 공사 현장 찍었는데 에러 났어요. 아니 이거 막 버퍼링 같이 나오더니 초기화됐다 그러고 영상을 확인하니까 0초만 찍혀있어요. 불량인가?
저는 무브미를 불렀고요. 사실 이 동네로 이사오고 나서는 무브미 탈 일이 없었는데 오랜만에 타봅니다. สวัสดีค่ะ.
เชิญครับ Please lock safety belt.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옛날에는 벨트하라는 얘기 없었는데 오늘 벨트하라고 하시네요. 오케이, ขอบคุณค่ ะ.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 คุณมากครับ
오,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 바람도 많이 불어서 막 비를 맞아. 와, 오랜만이야, 스타벅스. 그렇지만 일단 밥을 먼저 먹어야 됩니다. 여기는 병원 옆에 상가인데요. 음식점도 있고 이렇게 시장 같은 느낌으로 노점도 있고 그래요. 위에 올라가면 푸드코트도 있거든요. 아, 뭐 먹지? 오랜만에 왔더니 상점들이 좀 바뀌었네. 그래도 주말이니까 맛있는 거 좀 먹을까? 데리야끼가 뭔가 시즌 프로모션 메뉴 같은데 고기 양이 조금 적네요. 이렇게 먹고 10,000원 정도 나와요. 이제 본품 따로, 음료랑 국 두 개 세트 따로거든요. 저렴하게 먹었네요. 아우, <clears throat> 호지티 라떼 short size ได้ไหมคะ?
Again.
호지티 라떼, 호지차 라떼, 호지 ได้ไหมคะ?
โฮจิชะลาเต้
Short size ได้ไหมคะ?
Short size.
ใช่ค่ะ เปลี่ยน soy milk ใช่ค่ะ 저는 호지차 라떼 시켰고요. 텀블러 갖고 왔어요. 145밧인데 가 아니고 tall이 145고 숏이 130밧이네요. 사이즈별로 600원 차이고요. 한국에는 이제 안 나오는 차죠. 호지차 라떼.
옛날에 일본에서 먹었을 때에는 되게 진한 곡물차 같이 되게 진한 그런 맛이었는데 태국에서 먹었을 때에는 조금 연한 맛이더라고요. 괜찮네요. 이 건물이 중앙 에어컨이 있는데 여기 스타벅스는 따로 에어컨을 틀거든요. 엄청나게 에어컨이 세요. 1년 전에도 그랬는데 지금도 여전히 에어컨이 세네요. 오랜만에 왔는데 여기 원래 항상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오늘은 대학교 시험 기간인가? 대학생들이 엄청 많고 빈자리가 거의 없다시피 해요, 지금. 근데 여기 옆에 느낌이 보험 같은 거 하실 것 같은 여자분들 한 6명 이렇게 회의를 하고 있는데 프린터를 갖고 왔어. 프린터를 갖고 와서 <laughs> 여기서 인쇄를 했나 봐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학원을 가고 있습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오늘은 약간 시원한 느낌? 근데 또 막상 오후가 되면은 더워지긴 해요. 바람이 많이 불어요. 지하철은 촬영 금지라서 또 지하철 타고 내려가지고 마저 찍어보도록 할게요. 보통 사람이 많이 없으면 차트라무 가서 차를 사고요. 사람이 많으면은 이제 세븐일레븐 가서 차를 사는데 오늘은 개강하는 날이어가지고 빨리 가가지고 자리를 맡아야 되거든요. <laughs> 약간 시간이 약간 애매해서 세븐일레븐에서 음료수 하나 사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웬만하면 터미널에서 밥을 먹는 이유가 먹고 약간 이렇게 5분이든 10분이든 좀 걸어야 이제 또 소화가 되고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먹고 걷고 소화시키고 수업 들으면 딱입니다. 수업 끝나고 애들하고 밥 먹으러 왔어요. <laughs> วันนี้ทำวิดีโอนิดหน่อยได้ไหมคะ โอเค ค่ะแต่ว่าโมซาอิกโอเคไหมคะ
ได้ ค่ะ อ๋อไม่เป็นไร I'm okay.
อ๋อ ว้าวขอบคุณค่ะ
แต่ไม่สวย Nothing to see here.
ได้ไหมคะ 잠깐 마트에 들렸고요. 간단하게 먹거리 한두 개 살게요. 견과류랑 오징어 사왔고요. 이렇게 하루가 끝났습니다. 지하철에 사람 많아가지고 완전 낑겨가지고 왔어요. 밥을 먹고 나오면 맨날 이렇게 퇴근 시간이어가지고 지하철에 사람도 많고 힘들게 집에 옵니다. 피곤하긴 한데 좋은 점이 이렇게 하늘이 예뻐요. 이쪽은 이미 해가 졌습니다. 와, 오늘 하늘 진짜 예술이다 근데. 사와디카 사파로 네, 여러분, 저는 집에 도착했고요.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새로 사가지고 간단하게 VLOG로 찍어봤는데요. 오랜만에 찍어서 그런가 좀 어색하네요. <laughs> 앞으로 좀 더 자주자주 찍어보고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